카이사에다 히드라, 요릭, 파이크, 자크. 나쁘지 않네, 이거. 상대가 탑이 풀려나? 잠깐만요. 가렌벤 했으면은 뚜벅이 같긴 한데. 올라프? 이거 저 올라프는 6렙 전에 좀 조져놔야 돼, 저거. 아이고, 아니면 1렙, 얘는 3렙 때 싸워야 돼, 무조건. 제가 Q를 하도 맞으면 뭐가 좀 안 좋아. 이거 들게, 이번 판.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어우씨. 안 걸린다고? 이러면 좀 보기가 너무 흉한데, 친구야? 이러면 좀 보기 좀 흉하다. 이걸 좀 내쳐볼까? 나머지 이미지 확. 게임 성능 정화되면 안 돼. 올라프 공수 요릭 방구도 넘어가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는 CC라니. 그냥 벽이라. 이는 슬로우 안 붙어. 오케이. 아, 딸 수 있어. 확인하지? 나이스, 좋고. 왜냐, 올라프의 하드 카운트는 요릭이기 때문에 딸 수 있습니다. 근데 옛날 표본이어가지고, 근데 그게. 맞아, 이거 올라프 특이 있어. 무조건 이거 올라프 특 무조건 도끼 주우러 갑니다. 도끼 주우러 가는 거 조심하시고, 아, 조심하는 게 아니라 그거 잘 판단하고 도끼 있는 곳에서 그냥 조업하면 돼, 쟤는. 솔직히 방금 미니언이 많아가지고 나 집법했는데 괜찮았습니다. 이건 좀 많이 좀 더 편하다 되는데. 아예 제기를 못하게 지금 좀 완전 씨를 말라버려야 돼. 재기 불능.
아, 이거 진짜 트포 있었으면 딴나. 저 두 개, 다. 나이스. 아, 이거 Q를 언제 맞췄대, 나? 난 지금 자크 좀 터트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 이신사기야. 까비. 따라, 따라. 이거 따라. 이득이야, 이러면. 나이스. 개이득, 이러면? 내가 죽는 대신 그래 두 명 다 땄잖아? 안 그래? 아, 우리 팀이 너무 늦게 와서 근데 저거. 내가 이 정도 버티고 있었으면 맞았어야 되는데, 저거. 오! 이러면 상관. 이러면 이건 좀 아니야! 아, 이씨, 낑겨가지고 또, 아, 다 오네. 와, 이거 씨, 못하겠네, 혼자서. 어, 잡긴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왔다. 뭐지? 개꿀? 생각지 못한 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친구야. 나이스. 진짜 이거 뚜벅이들한테 너무 안 좋아. 그냥 요릭 W급이야, 이거. 나이스! 나 근데 왜 더블 킬이지, 근데? 머리 털리네? 좋아, 좋아, 좋아. 이게 근데 이게 불크를 가니까 확실히 구울이 세져가지고. 아, 막, 이게 그, 구울 혼자 때려도 이게 킬이 되네, 확실히.
어허, top 차이. Top 차이, GG. 이건 top 차이 아니냐, 솔직히? Top 지금 KD 차가 얼마인데, 지금. 아, 오케이, nice. 존나 nice, 좋았다. 이건 완벽한 top 차이 아니냐? 딜량 1등. 오, 뭐야, 빅토르 잘 나왔네. 자, 좋아.